내 이름은 이민준이고 서른여덟 살입니다. 부산에 살고 있으며 코스닥에 새롭게 상장된 인기 K-드라마 제작사의 제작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것 같았습니다. 좋은 직장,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안정된 미래. 하지만 가족이 나를 배신할 수 있다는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모든 것은 어느 평범한 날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회사는 최근 대형 드라마 제작으로 업계에서 주목을 받았고 코스닥 상장으로 회사 가치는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저는 회사의 핵심 인물로서 제한된 주식 삼십억 원어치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이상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 한성영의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서경은 서른여섯 살의 유능한 연예인 매니저로 항상 자신감 넘치고 결단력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우리는 십 년 전 업계 행사에서 만나 삼 년 후 결혼했습니다. 처음에는 완벽한 파트너십이었습니다. 그녀의 연예 에이전시 일과 내 드라마 제작 경험이 서로를 보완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주간 서경은 늦은 밤 전화를 받고 내가 방에 들어갈 때 노트북을 서둘러 닫고 이유 없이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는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내에게 회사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제작부장에서 조연출로 강등되었고 연간 보너스도 받지 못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반응을 통해 아내가 진정으로 나를 지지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서경의 얼굴이 순간적으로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그녀의 눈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서경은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그것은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대화 주제를 바꾸었습니다. 그날 밤 서경은 어머니에게 긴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제가 침실 문 밖에서 들은 것은 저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서경이 어머니 한영희에게 말했습니다. 민준이 강등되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획이 위험해요. 영희는 서른여덟 살의 아들이 있는 예순한 살의 강인한 여성으로 항상 서경의 인생에 큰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녀는 서경의 연예 에이전시의 숨은 실세였고 서경의 첫 남편과의 이혼 후 서경을 지원했습니다. 영희는 저를 좋아하는 척했지만 항상 저를 조금 경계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처럼 행동하며 직장에 갔습니다. 사실 저는 여전히 제작부장이었고 모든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의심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점심시간에 저는 회사 보안팀의 친구 김도윤에게 연락했습니다. 도윤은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 비밀리에 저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도윤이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민준 씨? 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내 아내가 뭔가 숨기고 있어. 그녀의 이메일과 메시지를 확인할 방법이 필요해. 도윤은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을 담은 유에스비를 건네주었고 서경의 노트북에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윤리적 경계를 넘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무언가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서경이 샤워하는 동안 저는 그녀의 노트북에 유에스비를 연결했습니다. 이십 분 후 저는 그녀의 이메일, 메시지, 그리고 클라우드 드라이브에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클라이언트와의 일상적인 대화, 스케줄, 계약서. 그러나 개인 폴더에서 저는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서경, 그녀의 어머니 영희, 그리고 전 아이돌 출신 매니저인 강현우가 주고받은 이메일들이 있었습니다. 강현우는 서른일곱 살로 영희의 에이전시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이메일에서 그들은 사해 스트리밍 플랫폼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까지 자금이 확보되지 않으면 플랫폼이 폐쇄될 것이라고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그들이 내 제한된 주식 삼십억 원어치를 담보로 사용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서경이 이메일에서 쓴 내용이 있었습니다. 민주는 모를 거예요. 우리가 종로에서 그의 도장을 위조했으니까요. 서류는 다 준비됐어요. 저는 등에 식은땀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아내가 제 서명을 위조하고 제 주식을 빼돌리려 한다니요. 그리고 더 많은 이메일을 읽을수록 상황은 더 끔찍해졌습니다. 영희가 보낸 음성 메모도 있었습니다. 서경아, 보험 문제는 해결됐다. 민준이의 생명보험을 오십억 원으로 올렸어. 이제 네가 할 일은 그 조명 사고를 확실히 하는 거야. 야간 촬영 때 조명 장치에서 떨어지는 사고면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거야. 제 피가 얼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제 돈을 훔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죽이려 했습니다. 제 아내와 장모가 제 목숨에 오십억 원의 가격표를 붙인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해야 할 일을 알았습니다. 저는 살아남아야 했고 진실을 밝혀야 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회사에서 가장 신뢰하는 법무팀 변호사인 박지원을 만났습니다.
지원은 마흔두 살의 경험 많은 변호사로 회사의 상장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지원은 충격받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확실한 증거가 있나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이메일, 음성 메모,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들은 이월 삼일까지 돈을 송금해야 한다고 했어요. 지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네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에도 신고해야 해요. 하지만 먼저 우리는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합니다. 저는 법원에 가기 전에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서경과 영희의 계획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저는 신입 회계사인 박지훈을 찾아갔습니다. 지훈은 스물네 살의 법의학 회계 전문가로 최근에 회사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디지털 포렌식에도 능숙했습니다. 지훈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그는 즉시 도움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지훈은 말했습니다. 이런 금융사기는 디지털 흔적을 남기게 되어 있어요. 저와 함께라면 그들이 숨기려는 모든 거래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틀 동안 저와 지훈은 서경의 에이전시 클라우드 드라이브를 해킹하여 더 많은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우리는 서경, 영희, 강현우 사이의 메시지와 음성 메모를 캡처했습니다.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스트리밍 플랫폼을 위한 비밀 자금 조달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제 주식을 담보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실패하면 그들의 플랜 B는 제 생명보험금을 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원의 조언에 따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출했습니다. 일월 십이일 금융감독원이 의심스러운 주식 이전을 검토하기 전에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저는 또한 경찰에 제 아내와 장모의 살인 계획에 대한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법원 날짜가 다가오는 동안 저는 평소처럼 행동하려 노력했습니다. 서경은 제가 자신의 계획을 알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녀는 점점 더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요리하고 주말 여행을 계획하고 심지어 제가 야간 촬영 현장에 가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어느 저녁 서경이 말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새 드라마 야간 촬영장에 같이 가자. 네가 어떻게 일하는지 보고 싶어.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아요. 금요일에 함께 가요. 제 마음속에서는 그것이 그들이 계획한 사고가 일어날 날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한 걸음 앞서 있었습니다. 법원은 일월 십일에 제 가처분 신청을 심리할 예정이었고 그것은 금요일 전이었습니다. 법원 날, 저는 서경에게 급한 회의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는 지원 변호사와 함께 법정에 갔습니다. 우리가 증거를 제시하자 판사는 즉시 임시가처분 명령을 내렸습니다. 제 주식에 대한 모든 거래가 동결되었고 경찰은 서경, 영희, 강현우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집에 돌아와 서경이 눈물을 흘리며 전화 통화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자 서둘러 전화를 끊었습니다. 서경이 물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계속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법원에 다녀왔어. 너와 네 어머니, 그리고 강현우가 내 주식을 빼돌리고 나를 죽이려는 계획에 대한 가처분 신청을 했지. 서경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떨렸고 말을 하려 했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저는 휴대폰을 꺼내 그녀의 음성 메모를 재생했습니다. 조명 사고에 대한 대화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서경의 얼굴에서 혈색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서경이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이건 오해야. 우리는 그냥 드라마 대본에 대해 얘기한 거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 그만해, 서경. 너희 계획의 모든 것을 알고 있어. 종로에서 내 도장을 위조한 것부터 시작해서. 서경은 갑자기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사라지고 냉정함이 느껴졌습니다. 서경이 말했습니다. 넌 항상 그랬어. 항상 너무 완벽해. 넌 그 회사의 얼굴이 됐고 모든 인정을 받았지. 하지만 그건 내 덕분이야. 내가 네 뒤에서 일한 덕분이라고. 내 어머니는 항상 너를 믿지 않았어. 네가 날 이용한다고 생각했지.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서경과 저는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제 쪽에서는 그랬습니다. 서경은 계속했습니다. 그 스트리밍 플랫폼은 우리의 미래였어. 내 미래였어. 더 이상 너의 그림자에서 살지 않아도 되는 기회였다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래서 날 죽이려고 했어. 내 주식이 필요했던 거야. 서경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침묵이 모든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저는 문으로 향했습니다. 경찰이 곧 올 거야.
네 어머니와 강현우도 체포될 거야. 서경이 외쳤습니다. 기다려, 민준아. 우리 이야기 좀 하자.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저는 뒤돌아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이미 늦었어, 서경. 이제 모든 것이 법의 손에 맡겨졌어. 그날 밤 저는 호텔에 머물렀고 서경, 영희, 강현우는 체포되었습니다. 다음 몇 주 동안 사건은 빠르게 전개되었습니다. 금융감독원의 조사에 따르면 그들은 이미 저의 일부 자산을 다른 계좌로 이체했고 생명보험 계약도 변경했습니다. 그들의 스트리밍 플랫폼은 실제로 존재했지만 그것은 실패한 벤처였고 그들은 투자자들의 돈을 회수하기 위해 필사적이었습니다. 법정에서 서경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영향력 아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영희는 냉정하게 자신의 행동을 인정했습니다. 강현우는 협조하여 형을 감경받았습니다. 결국 그들 모두 금융사기와 살인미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저는 서경을 예, 마지막으로 만났습니다. 그녀는 감옥 면회실에서 초라해 보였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투명한 벽이 있었고 저는 인터폰을 통해 그녀와 대화했습니다. 서경이 물었습니다. 왜 왔어? 저는 대답했습니다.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언제부터였어? 언제부터 날 사랑하지 않았어? 서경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널 사랑했어. 그게 문제였어. 널 너무 사랑해서 네가 나를 떠날까 두려웠어. 회사가 성공하고 네가 더 중요한 사람이 되면서 너는 점점 멀어졌어. 어머니는 네가 성공하면 날 버릴 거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는 계획을 세웠어. 처음에는 그냥 돈을 확보하는 것이었어. 하지만 어머니가 점점 더 많은 것을 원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야, 서경. 그건 집착이야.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해치지 않아. 서경이 속삭였습니다. 미안해, 민준아. 정말 미안해. 저는 일어섰습니다. 이제 안녕히, 서경. 난 새 삶을 뭐 시작할 거야. 그렇게 저는 감옥을 나왔고 햇빛이 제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저는 자유로웠고 비록 상처받았지만 더 강해졌습니다. 제 회사는 여전히 성공적이었고 제 주식 가치는 회복되었습니다. 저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드라마 시리즈를 기획했고 그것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일 년 후 저는 법의학 회계사 박지훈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이제 저의 회사에서 재무 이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투명성과 윤리를 강조하는 새로운 기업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또한 금융사기 피해자를 돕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했습니다. 때때로 저는 서경과 우리가 함께 했던 시간을 생각합니다. 어떻게 그녀가 그렇게 변할 수 있었는지, 어떻게 사랑이 그렇게 왜곡될 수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하지만 저는 또한 그 경험이 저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삶에서 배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넘어질 때가 아니라 어떻게 다시 일어서느냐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은 정말 여러분을 지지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여러분을 이용하고 있나요? 때로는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는 진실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